안녕하세요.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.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우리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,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. 우리 그 본문 중의 일부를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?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, 곧 거룩하고 사랑하심을 받은 사람들 같이 긍휼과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십시오. 누가 누구에게 불평거리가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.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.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. 사랑은 온전하게 묶는 띠입니다. 아멘. 사실 골로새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할 이야기가 많아요. 왜냐하면 골로새서는 제가 이제 그 목요일날 새벽 설교에 좀 자세히 설명했던 것처럼 바울은 이 골로새에 본인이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지는 않았어요. 그러나 바울의 동역자가 세웠던 교회에서 거짓 교사들이 거짓 가르침을 전한다고 해서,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알아가는 그 현실 속에 안타까워하면서 거짓 교사들의 거짓 가르침을 물리쳐라. 그리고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명확히 알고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내용의 편지가 바로 이 골로새서예요. 그래서 이제 바울은 골로새서 3장에서 특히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라는 그런 권면을 합니다. 옛사람과 새 사람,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? 사실 우리 어른들에게도 어려운 질문인데 제가 교육부에서도 아이들에게도 질문을 했어요. 간단하게 말하면 옛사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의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내가 주인된 삶이 바로 옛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나 그리스도를 알므로, 그리스도를 믿음으로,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우리는, 새 사람은 바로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우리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모습들과 새로운 사람의 모습들, 새 사람의 모습들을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가스펠 프로젝트에 이번에 교재가 좀 오류가 있는지 이 패밀리 커넥션의 질문이 없더라고요. 그게 이제 편집이 잘못돼서 이전 질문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뭐냐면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건 골로새서 3장의 일부였거든요. 가족이 함께 골로새서 3장 8절부터 17절을 한번 읽어보세요. 그리고 거기에는 우리가 벗어야 할 옛사람의 모습들이 있거든요. 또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옛사람의 모습들은 뭐고 새 사람의 모습들은 먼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본 다음에, 그리고 옛사람의 모습들 중에 아, 나는 이거 정말 좀 내가 약한 것 같아. 내가 요거 자꾸 실수하는 것 같아. 그게 뭔지를 가족이 함께 나눠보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새 사람의 모습 중에 아, 나 이거 조금 약했는데 이거 조금 더 열심히 이번 한 주에 해봐야 되겠어. 그런 내용들을 가족이 함께 나눠보면 어떨까요?
지난 수요일부터 제 수요일로 인해서 이제 우리 사순절이 시작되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사순절 어떻게 보면 사실 두 번째 주죠. 그러나 이제 오늘 주일은 첫 번째 사순절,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기도 한데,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에 살자, 이 새 사람의 모습을 지키자, 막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어요. 제가 아이들 설교하면서 너무 이렇게 많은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. 하여튼 가족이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제대로 그걸 잘 이해하고 하실 수 있게 우리 부모님들이 좀 잘 도와주시면 좋겠어요. 같이 골로새서 3장 8절부터 17절 읽고 옛사람의 모습과 새사람의 모습들을 같이 나눠본 다음에, 아, 이거는 좀 우리가 버리자, 이건 좀 더 잘해보자, 이렇게 나눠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Bridge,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서 부모와 자녀가, 세대가 신앙 안에서 서로 연결이 되고요. 또 하나님과 우리 가족이 정말 신앙 안에서 연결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